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공화당의 희망을 가지고 우리 함께 오늘 연석회의를 보고 계신 우리 자유우파 애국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오늘 이렇게 현장에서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셔서 정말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 토요일 날 정말 전국 각지에서 홍보관 운영하시느라고 정말 수고 많으셨고 또 너무나 존경합니다. 지금 국민의힘에서 경선을 하는데 제가 한동훈 씨의 이제 열심히 토론을 보다 보니까 본인의 당원 게시판 사건을 마치 대통령을 비난할 수 있는 게 아니냐, 정당한 권리인 것처럼 프레임을 본질을 흐리고 있더라고요. 이 사건의 본질은 당시 여당 대표였던 사람이 당원 게시판에 자기 이름뿐만 아니라 자기 가족들의 이름을 동원한 굉장히 인위적이고 조작적인 그런 게시글이 올라오면서 드루킹 사건과 같은 그런 게시판 여론 조작 사건이라는 면에서 굉장히 심각한 것입니다. 본인이 토론회 때 가족이 한 거 맞냐 했을 때 정확하게 답변을 못한 것은 아마 굉장히 찔리는 부분이 있고 나중에 거짓말했을 경우를 대비해서 답변을 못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당원 게시판은 당원들께서 언로로 갖고 있는 건데 당시 당대표가 당원 게시판을 이용해서 현 정부를 막 비난, 그것도 굉장히 인격 모독성 비난을 하면서 거의 초단위로 게시물이 올라왔다는 것 자체도 당원 게시판의 본질과 당의 그런 여론을 굉장히 혼탁하게 했다는 면에서 굉장히 심각한 사안인데, 저희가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을 비판하는 이유가 이런 거잖아요. 권력과 법과 제도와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서 법을 피해가는 그런 불법성 때문에 사실 저희는 그들이 나라를 잡으면 안 된다고 말하는 건데요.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는 한동훈 씨가 어떻게 보수의 자기가 시대교체를 하고 정치교체를 하겠다고 말하는 건지 정말 어불성설이 아닐 수 없습니다. 본인이 굉장히 깨끗하다고 하면 먼저 이 게시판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말 조사해달라고 하는 것이 맞는데 작년 12월에 불문 종결로 이렇게 그대로 사라져 버렸다는 걸 최근 언론 보도를 통해서 저도 알게 되었는데요. 이 사건은 보수가 진짜 건강해지려면 이런 부분 정확하게 넘어가야 하고 또 이런 후보는 절대 보수 우파의 후보가 될 수 없다는 거를 국힘 당원들께서 먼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최근에 어쨌든 이재명의 추대식을 저희가 잘 봤는데요. 많은 우파 국민들이 고민하시고 걱정하시는 거는 더불어민주당이 과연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하는 세력인지 아니면 중국이나 다른 좌파 세력을 위해서 일하는지 그것 때문에 저희가 정말 반대하는 거죠. 최근에 정말 중국인들이 미군과 한국의 주요 시설들을 촬영하면서 잡혀도 또 풀어주고 또 풀어준 사람이 또 오산 공군기지에 가서 또 촬영을 하는 이런 거는 정말 국익에 우리 국가 안보에 심각한 위협이죠. 그런데 이런 것들을 작년 11월에 분명히 간첩법이 법사위 소위에 통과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간첩법 개정을 하지 않으면 이 중국이나 타국 간첩을 잡을 수 없음에도 이것을 끝까지 통과시키지 않는 이 더불어민주당을 보면서 이들이 심각하게 자유를 위협하고 있다는 걸 저희가 정말 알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아직 이것까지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또한 해산한 통합진보당의 해산, 그 후신인 진보당을 이번 선거 때 3명이나 국회의원을 만들어주고 심지어는 뭐 대통령 단일화 하겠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법과 제도를 이용해서 철저하게 반국가 세력들을 한국 자유대한민국의 이런 제도권으로 들여놓으려고 하는 더불어민주당은 절대 한국을 위한 정당이 아니라는 것이 정말 확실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2030 청년들이 정말 이렇게 보수파의 이런 시기가 있었나, 이렇게 기울어진 대한민국에서, 기울어진 대학교에서 당당하고 용기 있게 이 탄핵 반대와 이런 더불어민주당의 행태와 반국가 세력에 대해서 또 부정선거에 대해서 용기 있게 외치는 2030들이 정말 일어나고 있는데요. 또 이 친구들이 최근에는 뭐 창당을 한다 이런 소식도 전해졌는데 당대표님께서도 지난 미국 매체와 이제 하신 것과 같이 이런 우파의 청년들이 이렇게 자발적으로 일어난 것은 저희가 2016년도에 아스팔트에 나왔던 때를 생각하면 너무 고무적이고 너무 감격스러운 것 같습니다. 이런 청년들이 반드시 이런 청년들이 한동훈 같은 사람, 이렇게 기득권 세력이 아니라 이런 청년들이 진짜 시대를 교체하고 586의 썩은 정치를 도려내고 정말 정치를 교체하는 세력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많은 우파 국민들께서도 그렇게 생각을 하시지요. 그래서 저희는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고 저희가 이 시대를 교체하고 진짜 정치를 교체하고 당대표님께서 항상 말씀하시던 자유대한민국 국민이 주인인 나라를 만드는 시대 교체를 할 사람은 바로 우리라고 생각하고 또 2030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2030 분들 더 용감하게 더 많이 일어나 주시고 저희의 지금 시대 정신은 자유인 것 같습니다. 이 자유를 지키기 위한 거대한 자유파의 플랫폼에 우리 공화당이 있고 저희가 합심해서 그런 일을 반드시 이뤄내는 그런 6.3 대선 될 거라고 제가 확신합니다. 마지막으로 저 요즘 정말 느끼는 게 문화전쟁 정말 중요하다고 많이 느낍니다. 다 서울의 봄을 보고 5.18을 미화하는 영화를 보고 제가 대학생들을 보니까 그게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대학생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런 와중에 저희 함께 투쟁하고 계시는 우리 김채영 감독님이 과거 K 가이디언즈라는 영화가 이제 전장의 유산으로 제목을 이제 수정해서 곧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요. 여전히 좌파 영화는 개봉하기가 쉽지만 이런 우파 영화를 개봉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 제가 이 시사에 많은 분들 그때 참석하셔서 보셨듯이 정말 한미동맹의 소중함 또 자유의 가치를 볼 수 있는 영화여서 많은 분들께서 소문 내주시고 또 많이 홍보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이 지금 자유의 바람, 자유의 파도가 이제 문화계에서도 일어날 수 있도록 많은 지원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